네, 이렇게 그래서 총 요런 느낌의 크로와상 튀김을 완성을 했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항시 맛있고 즐거운 디저트를 알려드리고 있는 베이켓의 항시노동 페이스트리 셰프 버나드 송입니다. 오늘은요, 핫하고 핫하고 핫한 아이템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튀김 크로와상입니다. 요즘에 파리에 있는 파티시에들이 크로와상을 튀겨서 계피설탕에 묻혀서 안에 크림을 넣은 그 느낌, 어떻게 보면 베이켓의 크로넛의 파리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레시피는 다를 게 아무것도 없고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크로와상을 튀김기에 튀겨가지고 설탕을 바른 뒤에 안에다가 크림을 푹 짜서 만들어주는 그런 제품이에요. 다만 약간의 어려움이 있다면 기름을 넣은 냄비가 조금은 좀 큰 상태로 하셔야지 이게 쉽게 뒤집기가 편해지실 겁니다. 자, 아까부터 대기하고 있던 제품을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바로 이 제품, 유니온트리에서 나온 크로와상 육십 그램입니다. 보셔도 상당히 지금 질감이나 이런 것들이 잘 되어 있고 발효가 맞춰진 제품이다 보니까 지금 저희가 삼십 분 정도 해동을 해놨거든요. 겉면이 마르면 바로 튀김기에 들어가면 되는 그런 제품이라 아까부터 키친타올로 요렇게 지금 이제 겉면을 좀 말리고 있어요. 자, 겉면을 말렸던 키친타올은 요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돼요. 이따 제가 기름을 빼는 용도로 사용할 거기 때문에 키친타올이 있으시면은 요거 쓰시면 되고요. 없으시면 망에다가 잘 말려주시면 됩니다. 자, 기름은요, 아까부터 제가 하고 있는데 기름이 잘 지금 온도가 올라왔는지 좀 확인하는 저만의 방법이 있죠. 용가리 튀기는 거. 자, 용가리는 다 먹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오늘은 튀김 온도가 올랐는지 하나의 바로미터로 한번 물만두로 하나 얹어 볼게요. 물만두 튀기고 초장 있잖아요. 초장에 찍어서 상추쌈에 같이 드셔도 상당히 맛있어요. 이게 전라도에 가면 상추튀김이라고 해서 오징어 튀김에다가 그렇게 하는데 물만두도 나름 되게 맛있고 매력 있는 제품입니다. 자, 요거 한번. 아, 잘 올랐네요. 자, 군만두가 잘 튀겨졌어요. 그 말이 둥둥 뜨죠? 요러면 백칠십 도 이상의 튀김 온도가 확보가 됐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온도를 다 확인을 했고요. 한 번에 여섯 개를 다 튀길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최대로 봤을 때 제가 봤을 때는 두 개 정도 말려져 있는 크로와상을 여기다가 이렇게 일 분 삼십 초라고 생각하고 보시면 돼요. 한 면을 구워주시는 데는 일 분 삼십 초. 그러니까 참 신기하죠. 오븐에서는 우리가 이제 백팔십 도의 예열에서 십오 분 이상 빵을 굽는데 기름에서는 토탈 한 삼 분 정도면 되거든요. 원리는 되게 비슷해요. 오븐을 예열하는 방식이랑 기름을 끓여놓고 예열하는 거랑은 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온도가 오르지 않은 상태에서 튀김을 하면은 안에 기름이 다 먹는다고 보시면 돼요. 일 분 삼십 초가 됐고요. 바로 반대면을 뒤집을게요. 요런 느낌으로 사실 프랑스의 파리에 있는 파티시에들이 튀긴 크로와상 사진을 되게 많이 올리고 영상도 많이 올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발빠르게 여러분에게 튀김 크로와상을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카페에서 또는 지금 뭐 튀김 뭐 도너츠를 판매하고 계시는 사장님들이 보시면서 어? 이거다! 라는 느낌이 오실 수도 있어요. 크로넛이랑 튀김 크로와상이랑 같이 한번 페어링해서 팔아보셔도 저는 되게 좋은 조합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얼추 시간이 십오 초 정도 남았고요. 혹시 화이트 존이 만들어졌다고 해갖고 여기는 안 익은 거 아닐까라고 생각 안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이렇게 해서 일 분 삼십 초가 완성이 됐어요. 이런 느낌으로 튀김 크로와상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제가 두 개씩 한번 넣어 볼 거예요. 잘 말려진 크로와상은 잘 잡힙니다, 여러분. 안 잡히고 그러지 않아요. 자, 자, 이렇게 두 개를 동시에 넣었고요. 얘네들도 마찬가지로 일 분 삼십 초 시작할게요. 아마 크로노편 영상을 보셨던 분들이라면 아실 게 한 가지 있죠. 완벽하게 식은 상태에서는 설탕이 잘 묻혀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약간 온기가 남아있는 상태에서 설탕을 입히셔야 훨씬 더 계피 설탕의 느낌을 잘 묻혀낼 수 있다. 그게 오늘의 포인트다. 돌리실 때 빠르게 이렇게 돌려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제품들은 제가 이 채망을 이용해, 왜냐하면 꼬다리를 제가 아까 좀 세게 잡았더니 요렇게 좀 찝혀 있어요. 그래서 요런 게 좀 상품성이 떨어질 수 있고, 자, 떠드는 사이에 다 완성이 됐네요. 그래서 이렇게 제품에 상처가 좀 나지 않게끔 이렇게 준비를 해서 기름을 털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세 개를 동시에 한번 넣어볼 거예요. 또 한번 테스트를 여러분을 위해서 제가 대신 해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세 개를 다 얹어 봤고요. 괜찮습니다. 세 개까지는 충분한 챔버가 있어서 여러분이 뭐 제품을 만드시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또 크로노편에 문의 주신 분 중에 온도가 너무 높아 보여요 라는 분들도 계셨어요. 근데 제 생각에는 너무 오래 들어가 있는 것보다 빠른 온도에서 빠르게 튀겨서 안에까지 익혀서 내는 게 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만약에 온도계가 없는데 내가 이걸 어떻게 아냐? 막 연기가 많이 나요. 그건 이미 이백 도가 넘어갔다는 얘기고요. 들어갔는데 제품이 떠오르질 않아요. 그럼 백칠십이 안 됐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기억하시면 좋고, 저처럼 물만두 같은 거 튀겨보시는 게 최고예요. 네. 제가 도미닉 앙셀이 하는 뉴욕 도쿄에 있는 매장을 다 가봤거든요. 빵이 생각보다 골든 브라운 색깔보다는 다크 브라운에 가깝게 튀겨서 나오더라고요. 어, 뭐 그런 걸 보면서 이 사람도 분명히 뭔가 노하우가 있었겠거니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해보니까 골든 브라운이 뭔가 형태를 유지하는 시간보다 다크 브라운으로 만든 제품이 형태를 유지하는 데 있어서는 조금 더 안정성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뒷면도 지금 이런 느낌. 어, 이렇게. 그래서 총 요런 느낌의 크로와상 튀김을 완성을 했습니다. 같이 이제 기름을 한번 빼줘 볼게요. 기름을 빼는 방법은 넣었던 방향의 반대로 올려주시면 돼요. 반대 방향으로 올려놔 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눈치 빠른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이 봉지 언제 등장했었냐면요, 크로넛 때 등장했던 계피설탕이에요. 크림을 좀 먼저 넣고 계피설탕을 발라볼게요. 방법은 이런 마디 끝에다가 푹 찔러 넣어주시면 됩니다. 마디 끝에다가 이런 데다가 푹 이렇게 눌러주시고 커스터드 크림을 푹 넣고 짜주시면 돼요. 짜주, 짜놨고 그다음에 여기도 푹 넣고 꽤 많은 양을 지금 넣고 있어요. 넣어주시고 난 다음에 계피 설탕을 한번 묻혀 보겠습니다. 자, 비주얼 마음에 드실까요, 여러분? 골든 브라운보다는 다크 브라운 쪽으로 제품을 만든 이유가 이렇게 설탕을 묻혔을 때 조금 더 색의 대비나 이런 것들이 잘 어울리는 제품인 것 같아요. 자, 이제 안을 한번 잘라 볼게요. 보세요. 와, 이 식감과 이 소리가 들리시나요, 여러분? 어마어마하죠? 한 입 베어 물어볼게요. 진짜 몇 번 안 씹었거든요. 입에서 완벽하게 그냥 사라져요. 버터 향이 확 입에서 확 돌고요. 그리고 부서지는 그 식감이 예술이에요, 지금 진짜. 그러니까 아까 제가 먹고 그냥 확 사라졌다고 그랬잖아요. 그럴 정도로 지금 퀄리티가 말도 못합니다, 진짜. 그리고 안에 차가운 커스터드가 바삭바삭바삭한 그 식감에 이 커스터드 차가운 게 확 느껴지니까 이 식감이 진짜 그냥 와, 이거 뭐야 막 이런 느낌일 거예요, 진짜.
느껴지시나요, 진짜? 음. 제가 보통 하나를 끝까지 이렇게 다 먹는, 막 한 번에 다 먹는 게 거의 없거든요. 순삭. 기가 막혀요, 진짜. 아메리카노 하나 먹으면서 이거 하나 들고 가면 진짜 최강일 것 같아요. 왜 요즘 파리에서 크로와상을 이렇게 튀기는지 이제 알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더 신박한 디저트를 가지고 여러분께 찾아오겠습니다. 저는 항신호동 페이스트리 셰프 버나드 송이었습니다. 반갑습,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어서 말이 헛나왔어. 감사합니다.